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자, 밀도 차이를 이용한 혼합물의 자, 분리를 보자는 거야. 자, 이때까지 우리가 자, 혼합물과 자, 우리가 순물질을 나누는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자, 이제 혼합물, 우리가 순물질의, 순물질에 대해서 순물질이 갖고 있는 자, 일, 독특한 성질, 고유한 성질, 밀도라든지 끓는 점이라든지 이런 걸 봤었다는 거야. 그지? 자, 그럼 이번에는 자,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자는 거야. 자, 혼합물은 우리 저번 시간에 화학적인 방법으로 분리했니? 물리적인 방법으로 분리했었니? 혼합물은 물리적인 방법으로 분리할 수 있었다는 거. 그거 기억나니? 그래서 지금 우리는 자, 혼합물을 분리하는 자, 물리적인 방법 예를 우리 지금 보고 있는 거다. 자, 잘 보세요. 자, 그러면 혼합물의 분리 방법 첫 번째가 뭐냐면 밀도 차이를 이용해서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이 있고, 자, 뒤에 보면 뭐 끓는 점 차 뭐 여러 가지가 나와. 근데 거기에 대한 우리가 예를 정확하게 외우고 있으면 돼. 우리가 지금까지 조금 어려운 부분은 다 지나갔고, 자, 이제 이 부분부터는 그렇지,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냥, 그냥, 그냥 들으면서 우리가 그냥 외워주면 되죠. 중요한 부분만 포인트만 잡아서 외워주면 된다. 자, 그래서 한번 보자. 그러면 자, 이거 봐. 밀도 차이를 이용해서 혼합물을 분리하는 예를 외워야 된다는 거야. 이 뭐를 외워야 된다? 우리는 그 예, 사례들을 외워야 됩니다. 알았죠? 자, 그러면 밀도, 밀도 차이를 이용해서 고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을 한번 보자. 얘들아, 고체 혼합물은 자, 밀도 우리 전에 했었지. 자, 물에 A, B, C 이런 순이 있다면 밀도가 제일 큰 게 누구였니? A가 밀도가 가장, A가 밀도가 가장 컸었어. 왜? 밀도는 질량을 부피로 나눈 건데 질량과 밀도는 서로 비례관계고 부피와는 서로 무슨 관계다? 반비례 관계라고 했었잖아. 그래서 질량이 무거우면 똑같은 부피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 똑같은 부피라고 가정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질량이 클수록 밀도는 커져. 따라서 밀도가 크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무겁다라고 생각하면 되지, 쌤이. 자, 밀도가 크다. 이거 뭐라고? 무겁다라고 생각하라고 했다. 기억나지? 자, 그래서 지금 가라는 A가 밀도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B, 그 다음은 C 이런 순이란 얘기야. 자, 그래서 우리가 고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은 뭐냐면, 자, 우리가 A와 C라는 물질을 분리하기 위해서 A와 C의 어디 중간 단계를 갖고 있는 이 B를 넣어줌으로써 우리가 A와 C의 구분을 지어주겠다는 거야. 요거 이해되겠니? 자, 그래서 자, 두 고체의 혼합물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중간 정도의 밀도를 갖는 이 액체를 넣어준다는 거지. 중간 정도, 중간 정도의 액체. 중간 정도의 밀도를 갖는 액체를 넣어주겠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자, 중요한 거. 자, 그 예를 한번 보면서 선생님 설명해 줄게. 자, 고체 혼합물의 분리에서 첫 번째 뭐가 있다? 좋은 볍씨 고르기. 요 예 외워야 됩니다. 자, 볍씨가 뭔지 알지? 볍씨. 벼, 벼. 넌 쌀이지, 쌀. 너네 먹는 쌀, 쌀알, 그지? 쌀알이 이렇게 뭐지? 껍데기에 둘러싸여 있는 이 볍씨야, 그지? 그러면 이 볍씨 중에서 좋은 볍씨가 있고 불량 볍씨가 있어. 우리가 못 먹는 거 실제로, 그지? 그런 볍씨를 쭉정이라고 불러, 쭉정이. 별 쓸모 없다는 뜻이야. 그래, 쭉정이라고 부르더란 얘기야. 그러면 자, 좋은 볍씨보다는 쭉정이가 가볍거든. 그래서 우리가 자, 일반 물에 넣으면 쭉정이가 뜨는 것도 있고 가라앉는 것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쭉정이와 볍씨의 중간 단계의 그 뭐지? 밀도를 맞춰주기 위해서 자, 소금물을 넣어주는 거야. 그런데 자, 어떻게 놓냐면 제일 처음에 물에 볍씨와 쭉정이를 넣은 다음에 자, 소금을 조금씩 넣어줍니다. 자, 이것도 시험에 과정이 좀 나오기 때문에 외우세요. 어떻게? 자, 소금을 적어라 너네도. 자, 조금씩 어떻게 한다? 넣어준다. 우리가 자, 쭉정이와 볍씨의 중간 단계인지 소금물이 어느 정도가 중간 단계인지 모르잖아. 그래서 소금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다 보면 죽정이가 자, 다 뜨게 되겠지. 그때까지만 넣어주면 된다. 선생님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자, 그래서 자, 좋은 볍씨 고르기. 자, 여기서 지금 소금물은 중간 단계의 뭐다? 밀도를 갖는 액체입니다. 그리고 자, 쭉정이와 볍씨를 막 녹인다는, 녹이는 이런 독한 성분을 가지고 있는 액체 이런 걸 넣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쭉정이와 볍씨의 그런 상태는 그대로 보존하면서 얘들 사이에 중간 단계의 밀도를 갖고 있는 뭐를 넣는다? 자, 소금물을 넣어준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밀도차는 제일 큰 게 좋은 볍씨, 그 다음에 소금물, 그리고 쭉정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자. 두 번째 예는 뭐냐면, 자, 너네 보면서 어 하면서 다 이해될 거다. 자, 신선한 달걀 고르는 겁니다. 자, 오래된 달걀은 밀도가 가벼워서 위에 뜨고, 신선한 달걀은 아래로 가라앉는 그림 보이지? 그럼 이 중간 단계에 소금물 있지, 그지? 요렇게. 따라서 소금물 안에 자, 신선한 달걀과 오래된 달걀이 밀도 차이에 의해서 오래된 달걀은 뜨고 신선한 달걀은 가라앉는다. 자, 요것도 밀도 차를 이용하는 거지. 자, 얘들아, 우리가 고체에서 밀도 차이 이용하는 건 뭐니? 가벼운 건 뜨고 무거운 건 가라앉는다. 그지? 가벼운 건 뜨고 무거운 건 가라앉는다. 이거 전부 다 뭐 하는 거야? 이게 전부 다 밀도 차이를 이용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요 외를 외우랬다, 선생님이. 자, 이번에 자, 사금 채취. 자, 실제로 실제로 누구 그 영화 그 누구죠? 그 로미오와 줄리엣의 주인공이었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온 영화에서 보면 그 영화 제목이 생각 안 나는데 실제로 뭐 사금 채취하는 이런 장면 나오는 게 있어. 자, 사금이 뭐야, 사금이. 자, 우리가 금은 보통 땅, 그 암석에 있지, 암석에. 그러니까, 그지? 그러면 우리가 금을 캐기 위해서 우리가 그 동굴 같은 걸 막 파잖아. 이렇게 산을 막 파잖아. 그러면 거기에 금가루들이 이렇게 흘러나와서 이게 강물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럼 금가루가 모래랑 이렇게 섞여 있는 상태지. 그걸 우리가 사금이라지. 모래 사자입니다. 자, 그 이 사금을 채취하는 방법, 열심히 채취하고 있는 거 보이지? 자, 요게 뭐야? 이거, 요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거 뭐 키라고 하는데 바구니야. 구멍이 송송송 뚫린 바구니입니다. 자, 그럼 이 바구니에, 아, 구멍이 뚫리지 않았다. 그냥 바구니입니다. 그 물과, 물과, 그지? 모래와 금이 같이 들어있는, 자, 이 모래를 싹 뜨지, 물과 함께. 그리고 막 흔들어. 자, 흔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 여기서 제일 밀도가 가벼운 건 뭐냐면 물입니다. 그래서 물은 흘러가면, 그리고 모래도 어떻게 된단 말이야. 모래도 밀도가 가볍기 때문에 이 강물로 흘러가. 그럼 남는 건 뭐만 남는 거니? 금만 남게 되더란 얘기야. 그 요런 원리를 우리가 사금을 채취하는 원리라는 거야. 그지? 그래서 자, 여기서 중간 단계의 밀도를 갖는 건 누구야? 지금 모래지. 그지? 그래서 물과 모래는 흘러가고 밀도가 제일 무거운 금만 남게 되는 이런 사금 채취도 뭐를 이용하는 거야? 밀도 차이를 이용하는 거야. 알겠니? 자, 그 다음에 이제 재활용 쓰레기 분리라는 거 보이나? 재활용 쓰레기 분리. 자, 이게 컨베이어 벨트라는 건데, 그래서 컨베이어 벨트 너네 많이 타잖아. 마트 갈 때. 자, 우리가 마트 갈 때 계단을 이용하지 않고 가만히 서 있어도 이렇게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맞나? 그지? 에스컬레이터. 자, 이런 원리를 컨베이어 벨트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잘게 부순 쓰레기 덩어리를 이 컨베이어 벨트 위에 딱 올려놓으면, 자, 무거운 물체, 밀도가 무거운 물체는 뭐 여기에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가벼운 건 여기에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밀도 차이에 의해서 이렇게 떨어진 위치가 다르게끔 만들어준 거야. 자, 이거를 우리가, 우리가 밀도 차를 이용한 원리이기 때문에 재활용, 재활용 쓰레기 분리도 전부 다 뭐다? 밀도 차이를 이용한 우리가 예가 됩니다. 그죠? 자, 지금까지 자, 고체의 밀도 차이를 이용한 예, 쉬웠어. 처음에 뭐다? 좋은 벽실을 고르는 거, 신선한 달걀을 고르는 거, 자, 모래에서 금을 채취하는 사금을 채취하는 거, 그 다음에 재활용을 쓰레기 분리하는 거. 이거 전부 다 뭐다? 밀도 차이를 이용한 거였다. 이거 너무 쉬워. 어렵지 않다. 자, 그 다음 이제 서로 섞이지 않는 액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여기 벌써 단원에서 벌써 얘기했지. 우리가 액체 혼합물은 액체와 액체를 분리하는 거잖아. 그런데 서로 섞여버리면 얘들 분별, 분별할 방법이 없어. 그지? 얘를 분별할 방법은 화학적인 방법으로 분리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혼합물은 어떻게 물리적인 방법으로 바로 분리할 수 있다고 했지. 그러니까 서로 섞이지 않는 액체 혼합물을 분리할, 분리를 해야 되는 방법이다. 알겠니? 섞, 섞이지 않아야 됩니다.
자, 너무 당연한 얘기죠. 밀도가 작은 건 뜨고, 그지? 밀도가 큰 건 아래로 가라앉는 성질을 이용한다는 거, 이거는 당연한 거다. 자, 그런데 이게 뭐가 나오냐면, 자, 너네 시험에 이거 반드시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다. 알겠지? 그래서 자, 액체 혼합물을 우리가 분리하는 밀도 차이에 의해서 분리하는 도구를 외워줘야 됩니다. 자, 그 도구가 뭐다? 분별 깔때기. 여기 별표를 박아놔야 돼. 자, 분별 깔때기 시험에 많이 나온다. 실제로. 자, 분별 깔때기 그림을 봐라. 자, 이렇게 생긴 그림. 이 그림이 뭐다? 분별 깔때기다. 어떨 때 이용한다? 밀도가, 밀도 차이를 이용해서 액체를 서로 분리하는 방법이다. 그지? 자, 그러면 여기에, 자, 이 분별 깔때기에 어떤 물체 두 개를 싹 넣으면 밀도가 큰 거는 아, 가라앉고 밀도 큰 걸 A라고 두자. 밀도가 작은 B는 위로 뜨는 성질을 이용하겠다는 거야. 이해되니? 자, 그래서 내가 여기 꼭지 있지? 여기 꼭지 잠겨 있는 거든. 요 꼭지를 틀면 여기서 나오는 건 누구야? A라는 밀도가 큰 액체고, 그지? 여기 위, 그 다음에 이제 B는 저 여기를 따르던지, 뭐 요로 하든지, 보통 여기로 해. 여기, 여기 뚜껑이 있거든. 저 여기에서 B를 보통 꺼낸다. 뭐 이렇게도 됩니다. 그래서, 자, 다음, 자, 여기에서 나오는 액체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A라고 합니다. 라고 해야겠죠. 혹은 실험에서, 자, 다음, 분별 깔때기를 이용해서 가장 먼저 분리되는 액체의 기호를 쓰세요 라고 하면 너네가 뭐라고 해야 되는 거야? B라고 해요. A라고 얘기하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분리돼서 적으세요. 가장 먼저 자, 분리되는 액체 누구다? 액체 A다 라고 적어줘야 된다. 그지? 가장 먼저 분리된 액체 밀도가 큰 A다. 그지? 자, 그리고 스포이드 같은 경우는 자, 보통 뭐 액체 양이 적을 때 사용한다는 건데, 자, 이 스포이드로 이렇게 이게 여기가 가벼운 거지. 그럼 여기서는 먼저 뭐를 채취할 수 있는 거야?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 여기는 B를 먼저 채취할 수 있는 거지. 그지? 여기서 A 먼저 채취한다면 틀린다. 그죠? 먼저 뜨는 거에 먼저 이렇게 스포이드로 쪽쪽 빨아가지고 어떻게 내가 분리할 수 있다는 거야. 그죠? 자, 분별 깔때기에서는 가장 먼저 분리되는 건 요 아래쪽에 있는 거. 그리고 스포이드는 자, 가벼운 이거 B였다는 거. 자, 요것만 기억을 해주고, 자, 서로 섞이지 않는 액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거 이름이 뭐다? 분별 깔때기다. 알겠니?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자, 우리가 이렇게 분별 깔때기 혹은 그 액체 혼합물을 우리가 분리할 수 있는 얘들을 외워야 된다. 왜? 진짜 중요합니다. 자, 여기 시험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외워야 된다.
자, 물과 식용유. 이거 너무 쉽지? 얘들아, 식용유 기름이지. 기름은 위에 뜨지? 본 적 있잖아. 물하고 기름 섞이니? 아니지. 기름이 위에 떠. 그러니까 물이 더 밀도가 크다. 자, 물과 에테르. 자, 에테르도 너네 조금 외워줍시다. 좀 생소하지만. 자, 에테르 실험이 나온다. 실험, 실험에서. 그렇기 때문에 물과 에테르. 자, 요거는 에테르가, 에테르도 기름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에테르가 더 가볍습니다. 알았죠? 석유 이런 것도 가볍기 때문에 위에 뜨는 거야. 알겠지? 물과 기름을 섞이지 않아. 자, 간장과 참기름. 이것도 물과 기름이잖아. 참기름이 뜨겠지? 자, 그리고 물과 사염화탄소. 요것도 좀 생소하지만 외워주세요. 자, 사염화탄소에서는 자, 중요한 거. 누가 더 밀도가 커? 사염화탄소가 밀도가 더 커서 자, 여기가 사염화탄소, 여기가 물 요렇게 분리됩니다. 요거 좀 잘 봐라. 물과 사염화탄소는 사염화탄소가 아래 가라앉더라. 자, 물과 수은, 수은도 마찬가지야. 수은이 자, 고체 상태에서 우리가 액, 고체인데 액체 상태에 존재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수은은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가 수은이고 여기가 물이 되더라. 이거 좀 예지, 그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적어줍시다. 자, 씨에프 비교해서 이게 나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뭘 이용하는 거야? 밀도 차이에 의한 분리인데, 자, 다음 중, 자, 분리하는 혼합물 분리 방법이 다른 하나를 찾으세요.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죠? 자, 그래서 혹은 자, 이 분별 깔때기 그림을 주고 다음 중 자, 이 위와 같은 방법으로 분리할 수 없는 물질이 무엇입니까? 라고도 나오기도 해. 되지? 자, 그래서 그 예, 반대되는 예를 하나 적어봐. 물과 에탄올. 이거 적어줘라. 알겠니? 자, 물과 에탄올. 우리가 물과 에테르하고 물과 에탄올의 차이를 다, 이거 잘 봐. 이거 물과 에테르는 혼합물을 우리가 밀도 차이에 의해서 분리하는 방법이었는데, 물과 에테르, 그지? 자, 물과 에탄올은 끓는 점을 이용하는 거야. 뒤에 나온다. 그래서 이 차이를 잘 봐. 알겠지? 두 개 차이. 헷갈리면 안다. 물과 에테르는 우리가 혼합물을 분리하는 밀도 차이고, 물과 에탄올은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한 거야. 에탄올이 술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술을, 술을 생성하는 과정은 끓는, 끓여가지고 만든다. 보통 알겠지? 그래서 물과 에탄올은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한 예다. 자, 요거 밑에까지 적어줘라. 이해되나? 자, 그럼 한번 자, 그 예들 다 외웠지? 우리가 밀도 차이에 의한 혼합물의 분리 방법의 예를 다 외우란 얘기다. 됐지? 어렵지 않다.